자, 항문 삽입형을 쓰시고 허리가 좀 불편하고 그런 게 좀 어떻게 좋아지셨어요?
지금, 지금 상태에서는 아주 그 전에 아팠던 증세가, 아팠던 증세가 조금만 뭐 어떻게 움직이다가 잘못 움직이면은 어, 허리가 그냥 띠끗하면서 많이 아팠었는데, 그거가 이제 이, 이, 이 항문에다가 끼는 걸 끼고 또 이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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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이 기구로다가 이게 여기를 등, 예, 히- 히프 쪽으로, 등 쪽으로, 어, 허리 쪽으로다가 좀 치, 어, 침을 좀 놓고 하니까 그게 지금은 아주 그냥 모르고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.
음, 음, 네. 침봉, 침봉 눌러주시고. 음,
가끔 그냥 많이 예, 하진 않지만은 그걸 안 아픈 것을 느끼니까 하지를 않게 되고, 그런 지금은 그걸 모르고 지내고 있어요, 지금요.
네네. 네네. 그 변이 좀 남는 느낌이 있을 때는 허리 주위가 어떤 느낌이 오고 그러셨어요?
네. 네, 변이 남는, 남아 있는 것 같고, 예, 어, 변을 보러 가기를 이- 한 이틀 정도를 안 갈 때가 있는데, 그때는, 어, 그때는 조금 허리 그 부위가, 어, 약간의 좀 시큰거린다고 그럴까?
음,
뭐 이렇게 약간의 좀 그 필링이 좀 무슨 감각이 오는데 조금 묵직하면서 거기가 그냥 막 좀, 좀 하면은 근데 그때, 그때, 어, 그 변독이 있지 않은가, 내 생각으로.
묵직하게. 네,
그래서 그런 것 같다 해서 변을 보러 가거나 아니면은 이걸로 좀, 좀 찔러주면은 조금 더 어, 완화가 돼버리고 뭐 아픈 증세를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.
네, 네, 네. 그래서 지금 항문형 삽입형은 매일 쓰고 계시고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지금 쓰신 지 한 어느 정도 되셨죠?
어, 쓴 지가 뭐 한, 한 이 년, 이 년, 한 이 년 이상 됐죠.
이 년 이상 되셨고. 네네네. 그래서 변은 그래도 거의 자주 잘 보시는 편이고요.
네. 어, 변은 잘 보는 편입니다, 지금요.
네네네.
네.
그래서 뭐 하여튼 항문형 자주 쓰시고 불편할 때 침봉형으로 눌러주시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삐끗삐끗했던 그 허리 주위에 이제 그런 통증들은 좀 잘 모르고 지나가시고.
네, 네, 지금 그렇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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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